어떤 자연수를 구로 나눈 몫을 반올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사십이 되고, 그 다음에 십삼으로 나눈 몫을 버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이십이 됩니다. 자, 이 자연수들의 합을 구하시오 라 그랬어요. 그럼 이 자연수가 딱 하나로 정해지지는 않나 봐요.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어떤 자연수가 될 수 있는 수들의 범위를 구한 다음에 공통 부분을 찾아서 바로 이들을 모두 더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좀 문제를 나누어서 계획적으로 풀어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 조건에서 어떤 자연수가 될 수 있는 수들을 구하고, 두 번째 조건에서 또 이제 어떤 자연수가 될 수 있는 수들을 구한 다음에 이 자연수들을 찾아주고, 세 번째 조건, 세 번째 이제 순서는 이 자연수들을 찾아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더한다. 자, 계획을 좀 세웠습니다. 문제가 복잡할수록 우리 친구들이 조건을 끊어가면서 계획 세워서 문제 풀면 훨씬 쉽게 느껴져요. 그럼 먼저 첫 번째로 어떤 자연수를 구로 나눈 몫을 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어떤 자연수가 뭔지 모르지만 별이라고 한번 나타내 볼게요. 구로 나눴습니다. 자, 몫이 뭐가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선생님이 그냥 네모라고 한번 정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이 몫을 반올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냈더니 사십이 되었다라는 것은 여기에서 이 네모의 범위를 알 수 있어요. 십의 자리까지 나타냈다라는 거는 일의 자리에서 반올림했다라는 거고, 올림을 해서 사십이 되는 경우는 이제 일의 자리가 오, 그 다음에 십의 자리는 삼이니까 삼십오, 그 다음에 이제 삼십오 이상부터 시작을 해서 버림이 되는 경우는 영, 일, 이, 삼, 사일 때 버림, 버림에서 사십이 되는 경우는 바로 이제 사십부터 시작해서 사십사까지인데 이게 지금 몫이 딱 자연수라는 조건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세하게 얘기하기 위해서는 사십오 미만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몫의 범위가 나왔으니까 자, 여기에다가 나누는 수를 곱했을 때 어떤 자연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어떤 자연수 별의 범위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네모가 삼십오일 때는 삼십오에다 구를 곱하면 별이 되니 별의 범위는 삼십오 곱하기 구 이상이 되는 거고, 사십오일 때는 사십오 곱하기 구가 되는데 미만이니까 미만 이렇게 이제 나타내줘야 되는 거죠. 계산해 보도록 할까요? 삼십오 곱하기 구는 오, 구, 사십오, 삼, 구, 이십칠입니다. 그러면 삼백십오 이상.
사십오 곱하기 구는 오, 구, 사십오에다가 그 다음에 사, 구, 삼십육이에요. 사백오 미만. 하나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십삼으로 나눈 몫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어떤 자연수 별을 십삼으로 나눴을 때 몫을 이번에는 세모라고 한번 정해보도록 하자. 그러면 이 몫을 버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내면 이십이 된다라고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이 세모의 범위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버림하여 십의 자리까지 나타냈을 때 이십이 됐다라는 것은 이십 자기 자신부터 시작을 하죠. 그리고 뒤에 뭐 이십구까지, 자연수일 때는 이십구까지 있겠지만 이게 이십구 점 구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삼십 미만으로 정해줘야지 정확한 범위를 구할 수가 있고요. 그럼 여기서는 이 어떤 자연수의 별의 범위는 몫에다가 나누는 수 십삼을 곱했을 때, 그러니까 이십 곱하기 십삼 이상, 그 다음에 삼십일 때는 삼십 곱하기 십삼 미만이 되겠습니다. 그럼 계산을 해주면 이십 곱하기 십삼 같은 경우에는 이백육십 이상, 삼십 곱하기 십삼은 이제 삼백구십 미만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공통인 부분의 이 자연수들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수직선으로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죠. 가장 작은 수가 지금 이백육십이에요. 여기서 이백육십부터 그 다음에 한 삼백을 이쯤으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삼백오십, 사백 이렇게 한번 나타내 볼까요? 그러면 삼백십오 이상, 삼백십오는 한 이쯤이라고 한번 해보죠. 여기가 삼백십오라고 했을 때 사백오니까 이쯤을 한 사백오라고 한다면, 자, 다른 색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이상이니까 이 수는 포함을 해야 되고 미만이라면 사백오는 포함하지 않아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백육십 이상이면 이렇게, 그 다음에 삼백구십이니까 한 이쯤이라고 한번 볼까요? 여기가 삼백구십이라고 한다면 미만이니까 여기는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 수는 들어가요. 그럼 이제 공통인 수를 따져줄게요. 자, 두 줄 있는 부분 그게 되는데 삼백십오, 삼백십오 이상, 그 다음에 삼백구십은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삼백구십 미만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이 자연수들의 합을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 자, 이 부분 좀 지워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일 번, 이 번 지우고 이제 더할 준비를 좀 해보죠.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할게요.
삼백십오에서 삼백구십 미만이니까 어떤 자연수까지 구해야 돼요? 자연수라고 그랬으니까 삼백팔십구까지 쭉 더해야 되잖아요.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과정 갑니다. 삼백십오부터 삼백십육, 삼백십칠 어디까지 쭉쭉쭉 더해줘야 되느냐? 삼백구십 미만이니까 삼백팔십구까지. 그럼 그 앞에 수인 삼백팔십팔, 삼백팔십구. 자, 이거 앞에서부터 차례로 다 더하면 너무 힘들겠죠? 선생님하고 좀 똑똑하게 일단 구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얘가 몇 개의 수를 더해야 되는지부터 따져보면은, 자, 삼백십오부터 삼백팔십구까지 몇 개일까 알아보는 방법이 뭐예요? 선생님이 간단하게 삼부터 구까지 몇 개일까 물었어요. 우리 친구들한테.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냥 단순히 구 빼기 삼을 해서 여섯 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떤 자연수에서 이렇게 쭉 자연수 나열했을 때 어떤 자연수까지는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다음에 일을 더해줘야 됩니다. 실제로 삼부터 구까지는 일곱 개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도 삼백팔십구에서 삼백십오를 빼면 사, 칠, 칠십사인데 여기에다가 일을 더해줘서 칠십 이제 오 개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아, 홀수개구나. 그럼 이때는 가장 작은 수 삼백십오와 가장 큰 수 삼백팔십구를 짝짓고 두 번째 삼백십육과 삼백팔십팔을 짝지으면 어때요? 자, 얘를 더해볼게요. 자, 삼백십오 더하기 삼백팔십구. 그러면 오 더하기 구는 십사. 그 다음에 이렇게 칠, 칠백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삼백십육 더하기 삼백팔십팔 계산해도 칠백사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러면 이 칠백사로 짝꿍이 몇 개 있을까를 또 생각을 해보자고요. 칠십오 개라는 건 홀수기 때문에 이렇게 가장 큰 작은 수, 가장 큰 수를 이렇게 이제 짝꿍을 맺어주면 가운데 하나의 수가 남습니다. 그러면 짝꿍을 맺어준 수는 얘보다 이제 일 작은 칠십사 개만 짝꿍이 될 것이고, 칠십사 개의 수를 두 수씩 이렇게 묶어서 한 쌍 칠백사가 됐으니 칠백사는 칠십사 나누기 이 바로 얼마가 될까요? 나누기 이를 하면 삼십칠이 되겠네요. 그쵸? 여기에다가 가운데 있는 수를 찾아야 돼요. 우리 친구도 가운데 있는 수 어떻게 찾죠? 자, 이 예를 한번 볼게요.
삼 더하기 구 하면 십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사 더하기 팔 십입니다. 오 더하기 칠 십이에요. 가운데 수는 짝지었을 때 그 합의 반이 가운데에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백사의 반 얼마? 삼백오십 얼마가 되죠? 이. 얘가 이제 가운데에 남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를 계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를 계산하면 이만 육천사백으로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이만 육천사백이 답이 되겠어요.